이천이십일 년 유월 오일 토요일입니다. 예, 생활 낚시하러 지금 가는 중입니다. 오른쪽 왼쪽에 보면은 노란 예쁜 꽃들이 지금 많이 피어 있습니다. 가는 길이 엄청 상쾌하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 주는군요. 예, 이제 막, 어, 낚시하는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나와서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바람도 거의 없고 또 날씨도 햇빛을 좀 가려줘서 구름이 그렇게 따갑지도 않고, 예, 아주 낚시하기에는 딱 좋은 날씨입니다. 예, 보이시는 게 요게 전통 통발이라고 하는 건데요.
우와. 박하지.
박하지 게를 이런 식으로 잡고 있습니다. 요거를 낚싯대 같은 기단한 막대기로 바다에 그대로 넣고 다시 또 시간 지나서 그대로 들어 올립니다.
움직여봐.
요렇게 세 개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한 십 분마다 이렇게 한 개씩 건져 올려요.
우와.
그러면 한 칸에 이렇게 박하지 게가 한 마리씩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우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박하지 게를 엄청 잡을 수가 있어요.
우와.
손쉽게.
싱싱하고 좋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미끼인 것 같아요.
저기 밑에 또 뭐가 들었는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무슨 생선 대가리죠.
이거 들치면 밑에 또 뭐 들었어요.
뭐 생선 대가리, 내장, 꼬리 이런 것들이 막 들어있어요.
와, 이제 두 마리. 우와.
그리고 저 박하지 게를 만질 때는 집게를 정말 조심해야 돼요. 집게에 짚으면 어, 굉장히 아파요.
그거 왜 집어넣어?
어린애들 같은 경우에는 음, 막 울겠죠.
괜찮아?
막 울어요. 아. 애기들 데리고 가족 단위로 나와서 힐링하고 가기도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결이 참 예쁘죠.
야,
예, 여기에 조사님이 쥐놀래미 한 이십 아, 몇 센치 되는 거를 이십 한 이, 삼 센티미터 되는 거를 환수하셨네요.
이게 몇 센치예요? 오, 크다. 이십 센티미터, 십오, 십팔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와, 멋있다.
낮에는, 어, 이곳, 어, 잠진도 선착장에 이렇게 요즘은, 어, 볼락이, 어, 볼락도 나오고 쥐놀래미, 특히 쥐놀래미가 사이즈가 괜찮은 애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바닥이에요? 아, 놓쳤네. 아깝네.
예, 유월 달에 이곳 잠진도 선착장에는 쥐놀래미가 주로 주어종으로 잡히고 있고요.
끊겼어요? 아, 멋지다.
그리고 낙조가 너무 예뻐요. 가족 단위로 어, 와서 힐링하고, 어, 여유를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장소로서 자리매김하고 있고요.
금빛이, 이런 금빛이 있나? 진짜 완전 대단하다. 황금빛이다, 황금빛.
예, 저는 또 야간에 밤에 이렇게 야간 낚시하기 전에 잠시 어, 예, 해루질을 했습니다. 해루질을 해도 한 삼십 분만 해도 박하지와 아, 소라, 뭐 고동 이런 것들을 엄청 잡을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잡아서 어, 출출할 때 라면에다 넣어 가지고 같이 끓여서 먹으면 어, 너무 맛있어요. 예, 여기 어, 잠진도 선착장 오른쪽 왼쪽에 보면은 물이 빠졌을 때 이렇게 해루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동, 소라 이런 것도 보이죠. 예, 여기도 있고, 이 돌을 만질 때는 어, 이렇게 가죽 장갑 같은 게 필요한데 저는 낚시 장갑밖에 없어 가지고 이렇게 손을 보호하기 위해서 앞으로 이렇게 손을 보호하면서 이렇게 만졌어요. 이런 돌에 바위에 붙어 있는 조개 껍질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날카로워서 조심해야 돼요. 안 그러면 손을 많이 벨 수가 있어요. 그리고 따가워요, 손 베이면. 그래서 이렇게 손을 보호하는 가죽 장갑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돌을 드시려고 하면은 만약에 가죽 장갑 두꺼운 거, 우리 용접 장갑 같은 거 그런 거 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한 삼십 분 해루질해서 잡은 겁니다. 저는 요거를 라면에 어, 넣어서 먹으려고 잡았습니다.
어, 입질 맞지요?
예, 막 입질이 왔어요.
맞지요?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어, 맞다, 맞다, 맞다. 어,
어, 뭐가 걸렸는가 한번 볼까요?
어, 나와.
예, 나간 낚시를 막 시작했습니다.
와, 이거 빨리, 빨리, 맞다, 맞다. 뭐야?
예, 저쪽에 하얀 거 딸려오죠. 하얀 거 딸려오는데, 예, 엄청 커요.
오!
예.
어, 빨리.
아, 숭어인가?
와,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삼치인가? 아, 놓쳤어요. 예.
아.
들어올리다가 아, 놓쳐버렸네요.
어, 아, 다 와서 놓쳤는데 존나 크다. 아, 아, 뜰채 아깝다. 뜰채 부를걸. 아, 진짜 큰데. 아, 대박! 한 건 했습니다.
예, 옆에 조사님께서 막 이렇게 박카스병 크기에 장어를 한 마리 잡으셨습니다.
드디어 한 건 했습니다.
역시 여기 잠진도 선착장에 유월, 오월, 부터 장어 시즌이에요.
와, 아, 저 바깥
야간에는 그렇게 어, 장어 채비를 해가지고 오셨는데요.
우와. 우와. 드디어 한 건 했습니다.
사이즈는 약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어, 되는 그런 놈입니다.
이야. 이 정도면은 크기가 한 오십, 육십, 육십, 육자 정도 되죠, 육자.
굵기도 괜찮고 어, 크기도 괜찮은 놈이에요. 아, 실하고 좋죠.
이야, 육자.
낮에는 놀래미와 통발에 박하지게가 잡히고 저녁에는 해루질로 박하지와 소라 고동을 잡고 밤에는 장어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잠진도 선착장이었습니다.
한 건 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빠이빠이.